이거는 야, starcraft랑 브루드워랑 2를 비교하면,
아, 비교라는 게 그 유닛만 보자는 거지 나는.
아, 내 생각할 때는 starcraft에 나오는 브루드워에 나오는 캐리어는 진짜 캐리어고 스타투에 나오는 거는 이름만 캐리어.
약해서?
어?
약해서요?
약하기도 하고, 아니 쓰레기로 만들었잖아.
아니 뭐 같은 이름이고 같은 능력을 가지게 만든 건 맞는데 확실히 성능은 바뀌어야 돼요.
어?
네, 왜냐면 공일 예산에서 바뀌긴 하잖아요. 인터셉터가 이렇게 아예 나가가지고 따로 뭐 이렇게 뭐 사용할 수 있게 해놓는데 그걸로 될지는 모르겠고 확실히 스타투에서는 캐리어가 진짜 구렸어요.
근데 그 이유는 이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순수 그 캐리어 자체만의 어떤 다른 스펙의 어떤 다른 기능의 캐리어이기 때문에 차별도 있지만, 하나는 그 캐리어를 쓸 이유가 없지. 그러니까 캐리어를 쓰지 않아도 될 만큼의 다른 풍부한 유닛들이 있다 보니까 굳이 인구수 차지하는 캐리어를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사장됐다. 나는 이렇게 생각해. 그렇지만 브루드워는 zealot, dragoon, high templar, dark. 그러니까 지상 유닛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캐리어는 활용도가 굉장히 높지. 그 차이, 나는 생각해. 그 차이. 유닛이 많아져서 그래.
예, 유닛도 많고
그 이유야 사실. 캐리어 자체보다는.
캐리어가 좀 나왔으면 좋겠죠 그래도.
아니,
아 그래요? 굳이?
희망을 버렸어. 안 나올 걸 알기에.
아 이거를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야말로 도찐개찐입니다.
그 문제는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
예, 이거는 성역이 starcraft 팬들에게 성역과도 같은 문제입니다.
왜? 아, 정말?
왜냐하면 둘 다 상징성이 있어.
네, 왜냐? 네.
아, 무슨 생각이야?
스카우트의 상징성 몰라?
스카우터를 뽑았다라는 건 이기기 위해서 찍는 게 아니라 내가 이긴 걸 자랑하기 위해서.
한 대씩 뽑잖아. 캐리어도 상징성이 있고. 그러니까 이걸 둘을 뭐 쓰레기니 뭐 삭제해야 되느니 이런 얘기를 함부로 하면 안 돼. 여기는 성역이야.
종민이 지난주에 이번 주 나갔을 거 예고에 스카우터는 쓰레기라고 그거 나갔어.
네네. 아, 쓰레기예요. 형 그냥 버려야 돼요. 걔는. 아예 없애야 돼. 그거 왜 있는 거야? 아니 그거는 그래픽 낭비라니까요. 칸에. 아니 그걸 선택할 필요도 없어. 그걸 왜 써야 돼요? 그냥 지워버리면 되지.
terran이잖아.
아, 형 테란이기 때문에 스카우터를 누가 뽑아주면 감사하죠.
야, 배틀크루저 없애.
Thank you very much죠. 걔는
그래. 그럼 선택해야 된다면 스카우트를 없애자.
저도 우주모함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스타투 할 때 우주모함도 많이 썼어요. 저는 좋아해서. 근데 정말 스카우터는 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그랑 할 때 아주 가끔 나왔잖아요. 커세어 가는 척하면서 스카웃 나오고 했었는데 정말 그런 게임은 천에 한 게임 찾기도 어렵죠. 게이머 경기에서.
근데 스카우터도 유닛은 다르지만 결국엔 캐리어가 똑같은 거야. 의미가. 스카웃은 오리지널 유닛인데 브루더가 되면서 확장팩이 나오면서 커세어라든가 이런 유닛들이 추가가 되니까, 그러니까 쓸모가 없기 때문에 다른 유닛을 쓸 수가 있었기 때문에 안 쓰게 됐다. 이게 간단 명료한 이유야 사실은.
여자 게스트를 한 명 부른다.
야, 그런 거는 우리한테 묻지 말고 그냥 해.
네. 그냥 실행을 옮겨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그 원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누구를 불렀으면 좋을까에 대한.
정민이 와이프만 아니면 돼.
아니 우리 와이프가 오겠어요? 형 무슨 말을 해도 와이프 화내지 마. 이 형 이상한 형이야 진짜.
아니, 잠깐, 정민아.
네.
이거는 니네 와이프를 뭐 이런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정민이 와이프는 와도 되지. 일단 근데 우리가 함께 하자.
아, 예.
같이 이렇게 게스트로.
그래서요. 저희 이게 싱글.
그렇지, 게스트로.
예. 그랬어요. 누가 있어요 그럼?
어?
누구요?
누굴 불렀으면 좋을까?
아무나 좋아.
아무나 좋아요?
<laughs> 이제는 아유, 우리가 무슨 어?
아 누구라도?
그래도 게임 방송이니까 이 게임 방송 테두리 안에 있는 사람이 와야 될 거 아니에요. 뜬금없이 막 연예인 이건 말이 안 되잖아.
그 여자는 서지수.
서지수?
네. 왜요? 지수가 왜? 유부녀라고요? 아, 뭐 어때요?
잠깐만, 뭐 유부남은 유부녀로 통하냐?
아니 그게 아니죠. 형, 저는 이 방송을 위해서 형 여성 프로게이머의 진짜 진심으로 허심탄회하게 하는 얘기하는 그들의 고충에 대해서 제대로 들어봤어요? 기가 막힌 거 아닙니까 이거?
그러면
네. 네.
저기 뭐 그 여성 게이머가 없네?
네. 그럼. 그러니까 제가 지수가
아, 뭐 스타투 하는
세미, 임세미 씨, 가영이 좋아요.
뭐 가영이나 뭐 어? 아니면 다 불러.
가을인 누나부터 시작해서?
김가을부터 먼저. 안 돼. 안 돼.
뭐예요 이 형은
그냥
뭐 이래저 저랬다.
진짜.
둘이. <laughs>
아 형 아니 필요해. 지수 괜찮은 것 같아. 지수 괜찮은 것 같고요.
서지수, 서지수.
아
아니면 저긴 어때? 정말 스타와 관련 없는.
네.
어? 우리 그 조은정이나 <laughs> 권희승이나 어?
왜 불러요 근데?
그분들이 starcraft 관련이 아무도 없잖아.
아무것도 몰라요. 응.
아, 형이랑 좀 생각이 많이 다르구나.
왜요? 뭐가 달라요? 형 가위를 왜 저 찔러?
아니 잠깐만, 그 우리 여성 게스트를 부르는 게 어?
제가 내려놓고 얘기해서 위협적이잖아요. 네.
아, 이 대화가 필요해?
그냥 우리 같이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형 진짜 큰일.
왜 뒷담화 시청자가 보기에 좀 관련 있는 사람이랑 얘기를 해야지.
아, 당연하죠.
전혀 생뚱맞은 캐릭터가 여기 앉아있으면 형이 시청자로 생각하면 욕하지 않겠어요?
내가 시청자라면 욕 안 할 것 같은데.
형 고등학교 때. 형 같지 않다니까요. <laughs> 정말 큰일이에요 진짜. <laughs>
나 지금 컨셉 잡는 거 알지? 아, 진짜 살리기 힘들다. 내가 이래서 욕을 먹는 거야. 이게 진짜인 줄 알고.
아이, 누가 욕해요.
사실 진짜인데.
그러니까.
목동저그.
아, 목동적 용호 오랜만이죠.
목동저그 오랜만 아니야? 목동저그?
오랜만이지.
진짜 오랜만이죠. 용호. 저는 가끔 가끔 봤어요. 제가 그 주변 지인들이 같이 친한 사람들이 여러 있다 보니까 봤었어요.
한때는 정말 지금 뭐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선수 가운데는 김명훈 같은 느낌?
천재적으로.
어떻게 보면 김명훈 선수류의 시초.
아니 형, 저는 맞기도 한데 게임 스타일로는 약간 다르게 생각하는 건, 저는 테란의 천재에 이윤열이 있다면 저 저그 천재는 조용호라고 생각해요. 정말 천재예요 걔는. 얼마나 똑똑하고 게임량에 비해서 그렇게 게임 잘하는 애는 저는 조용호밖에 없었거든요. 걔는 진짜 대단했어요. 막 새로운 빌드나 이런 것들 만들어내.
아, 용호도 같은 팀에 있었잖아, 참.
네.
맞다.
그러니까 이거 연습하는 거 보면 기가 막혀요. 진호보다 재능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진호는 악바리같이 게임을 하는 애고, 그래서 그 노력과 근성으로 이제 게임을 만들어내는 친구였고, 게임 실력은 서로 뭐 비슷했지만 용호는 진짜 센스와 이런 것들은 당할 자가 없었어요. 연습 때 그런 것들이 방송에 다 드러나지 못했죠.
이런 그 기본적인 후반 운영, 부유한 스타일 이런 걸 정말 잘했었고, 완전 상반되는 스타일이 뭐 투신 이런 느낌. 박성준.
근데 성준이는 성준이 이전과 이후로 갈리죠.
그치?
성준이 이전까지는 속아놓고 좀 고만고만한 스타일들이 많았어요. 근데 뭐 변성철 형이나 다 이렇게 특이한 사람들이 간혹 있었어요. 그러니까 게임을 아예 남들과 다르게 하는 진호처럼.
맞아.
진호는 사실 성철이 형이죠. 변성철이요.
맞아.
가난하게 몰아치는. 근데
그러니까 폭풍인데 공격형 저그잖아.
네.
근데 정말 시초는 그런 변성철.
성철이 형이죠. 그 공격을 초창기에 맞아보지 않은 사람들은 참 아쉬운데 그 맛을 모르는 분들도 좀 아쉬워요. 그러니까 대단했어요, 몰아치기가.
그냥 좀 아쉬운 게 그 온게임넷 개국 이전에 그 쟁쟁했던 선수들, 유명했던 선수들 많잖아. 딱 너랑 같이 활약했던 애들들.
네, 많죠.
걔네들의 경기를 눈으로 볼 수 없다라는 게, 뭐 남겨져 있는 게 없다라는 게 참 아쉽지.
추억으로 가끔 보면 되게 재밌을 텐데.
다음 한웅렬.
아, 테테전 최강자.
한웅렬.
근데 나왔는데 테테전 다 져.
진짜 모르겠다.
걔도 사실상 태태전이 유명해진 게 방송 경기 대회에 나와서 유명해진 게 아니라 온라인상에서 태태전을 잘했던 애였어.
맞아요. 코리아 팀이 그때 장난 아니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때 막 태태전 최강자로 얘기했던 것도 온라인에서의 그런 이미지가 있었기 때문에. 근데 정말 잘했거든? 근데 얘가 대회에서 나왔어. 그래서 막 강조했지. 태태전 장난 아니야. 근데 나오면 다 지는 거야. 그러니까 시청자들은 모르는 거야. 태태전 잘한다며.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있어, 시차적으로.
근데 실제로 굉장히 잘했고요. 피지컬이 별로 안 좋았어요. 손빠름이나 이런 것들이 느린 편이었는데 상황 판단이나 이런 것들이 진짜 맛깔나게 할 줄 아는 테란이었죠.
맞아.
그래서 실제로 테테전도 같은 팀이었는데 그 어떤 팀의 테란을 만나도 웅렬이 형을 내보내면 이길 수 있다는 팀 내에서의 자신감 같은 게 저희는 있었어요. 그게 이제 웅렬이 형의 terran. 지금은 뭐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러게.
아유.
야, 조영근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SM 클론. 지금 그 친구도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부산에서 잘 살고 있어요.
형근이.
예, 형근이. 그 착하고 항상 인상 좋고.
어어어. 아, 나 기억난다.
예, 걔가 노가스 맵에서 앞마당 먹고 defiler 반해. 전설의 게임을 만들었죠. 앞마당 defiler. 네, 형근이가 지금 공부 열심히 해서 잘 살고 있어요. 소식만 들었어요.
와, 진짜 오랜만이다, 형근.
예.
그러네. 영민이 뭐야? 박영민?
영민이 되게 잘 됐어요. 공무원 됐어요, 이번에.
아, 발차기 줬어?
그래서 영민이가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저 공무원 됐어요. 대단하죠?
훌륭하네.
대단하죠?
오, 훌륭하.
얼마나 노력을 했으면 공무원이 됐겠어요.
그러니까.
아, 영민아, 야 임마, 네가 날 떨어뜨려가지고 내가 해설자의 길을 걸었어.
고마워해야 되네.
완전 땡기죠. 제 생명이 영민이.
그럼.
영민아, 너 형한테 임마 연락해. 얼마 전에 우리 페북에서 연락했잖아. 야, 맛있는 거 사줄게 한번. 용산 와. 아, 진짜 사줘야 돼, 얘 이거는. 원래 회사를 할까 하고 있었는데 시기에 대해서 논의를 하다가 영민이한테 듀얼인가 챌린지인가에서 떨어졌어요. 그리고 네! 접겠습니다 하고 KBF에서 나왔죠.
그러니까 지오팀에 있었던, 기존에 지오팀에 있었던 애들이 대체적으로 좀 잘 된 애들이 많아. 영민이도 그렇지, 정민이도 잘 됐지, 그리고 봉준이 뭐, 어? 지금 몰잼 해설하고 있지, 어?
미니,
광미, 거기에다가 서지훈도 그렇지. 얼마 전까지 뭐 CJ 프론트까지 보고,
박신영. 박신영도 신영이도 있고 얼마 전에 결혼도 하고.
그리고 걔 잘생긴 애, 걔 이름 뭐냐?
잘생긴 사람? 인규 형?
인규 말고, 인규도 뭐 보험회사 잘 다니고 있고.
잘생긴 사람은 동준이 형이랑,
아, 왜 그 저그?
아, 동백이요?
주영이.
주영이.
아, 주영이도 저기 의대 갔나?
주영이는 원래 형 완전 공부 잘하는 명문대생 했어요.
공부 잘했지. 원래 엘리트였는데, 어,
네, 이제 그 병원 쪽 해가지고 의사? 아, 뭐였더라? 아, 근데 그쪽 거 지금 준비 잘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 봤어요. 치대, 아무튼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저 의료업계, 아, 의료래, 의료. <laughs>
병원 쪽.
네, 병원 쪽에서 뭘 할 것 같아요.
김준영은 모르겠어요. 그 주식한다고 들었어요.
김준영도 엄청 성공했다고 들리는 얘기에 주식이라든가 이런 걸로 되게 성공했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이 프로게이머들이 이런 승부 그런 이렇게 딱 감 같은 게 좀 있나 봐.
그래서 솔직한 말로 많은 좀 그 안 좋은 유혹에 빠지기도 했었고, 그런, 왜냐면 사실 어떤 도박과 스포츠의 어떤 그 차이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어떤 유혹들을 많이 받았지 사실. 억대 계속해서 뭐 그런 거에 넘어가는 애들이 있었고.
저도 그 승부조작 제일 받았다니까요. 예전에 군대 가기 전에. 근데 그걸 진짜 교묘하게 물어보던데요. 법에 안 걸릴 정도로. 혹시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하자라는 게 아니라 유도식으로 멘트를 한번 흘리는 사람을 본 적이 있어요. 물어보고 아, 제가
그 브로커들이 잘 낚아, 그러니까 잘 이렇게 해가지고 꼬드긴 거지.
한동욱은 뭐 할까요?
한동욱.
전혀 모르겠어요.
아 진짜
그 친구 언제부터 안 나왔지? 갑자기 없어진 것 같아.
나는 가장 그 starcraft 역사상, 그러니까 지금 당장 딱 떠오르는 기억으로는 가장 화려하게 확 불탔다가 갑자기 꺼진 느낌? 그게 나는 동욱이가 좀 커. 걔 한번 우승하기도 했잖아.
정말 순간 포스가 좋았어요.
어. <laughs> 그런 느낌.
순간 포스. 기가 막힌 표현이죠.
어, 맞아.
순간 포스. 잠깐 잘하고 원래 욱브라더스라고 해서 당시에 차재욱, 한동욱 유명했죠. KOR 팀부터 해서 재욱이는 뭐 지금도 오리고기집 열심히 하고 있고 영등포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놀러와 주세요. <laughs>
그 둘이 함께 했을 때 굉장한 느낌으로 인정을 해줬던 게 차재욱의 그 단단함과 한동욱의 날렵함. 한동욱은 진짜 굉장히 좀 날렵하게 하는 애거든.
송곳주로 소닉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둘이 그래서 시너지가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지 그때 당시에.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폈다가 제가 셀카 찍을 때 있죠. 그때 살짝 읽고 하다가 못했어요. 왠 줄 알아요? 내일 곧 결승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못했어요. 그러니까 형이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나는 하려고 했는데 나는 안 했어.
형 아예 아무것도 안 했죠.
어.
제가 낫네요.
아, 이번에는 뒷담화의 퀴즈를 낼 건데 담당 PD가 공부를 해가지고 오라 그러던데. 근데 이게 무슨 뭐 맵에 관련된 건지 starcraft 유닛에 관련된 건지 힌트도 안 주고 그냥.
뭐 무작정 준비해 오라고. 가만히 있어봐. 아니 내가 지금 starcraft 중계를 몇 년을 했는데 지금 내가 왜 공부를 이거 가만히 있어봐. 벼락치기로 공부를 해가지? 어? 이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아니 공부 안 해도 돼. 이거 어떤 문제를 내도 난 맞출 수 있어. 됐어. 그냥 가. 필요 없어. 내가 설마 담당 PD보다 모르겠어? 그냥 가.
네, 집에서 공부하는 셀프 영상을 찍으려는데 정말 귀찮네요. <laughs> 미치겠다. 무슨 상식 문제를 낸다고 했는데, 맵 이름이 나올 수도 있고요. 쇼다운, 스노우바운드. 여러분들에게 화려한 살아있는 더마린의 컨트롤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봐, 여기 부대정 봐. 깔끔한 거 봐. 나오자마자 바로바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제가 보여드릴 상식. 제가 상식에서는 캐리어한테 질 수가 없어요. 캐리어는 저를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 프로게이머 최강 전략 전술 모음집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1.08. 김정민, 임성춘, 장진남, 이윤열 이렇게 4명이 여기 책을 쓸 때 여러 내용이 들어있는데요. 모든 상식이 들어있습니다. 상식의 끝. 새롭게 달라진 starcraft 1.08 나도 프로게이머가 된다. 이게 한 십몇 년 된 책이죠? 이게 언제 거야? 근데 그 안에 들어있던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거 보여드릴게요. 김정민. 기가 막힌 거. 김정민. 21살 때 정도. 상식. 질럿의 공격은 두 번의 공격량을 합한 것이다. 그래서 질럿이 원래 빠방 때립니다. 88, 88, 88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16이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probe와 드론이 싸우면 probe가 이긴다. 아무런 컨트롤 하지 않으면. 이런 건 안 봤으면 저 몰랐겠다 진짜. 네, 이렇게 제가 최대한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과 훨씬 더 계속해서 더 소통하면서 앞으로 좋은 뒷담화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뒷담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화이팅! 3, 5, 15, 5, 25, 3, 5, 15, 1500, 1750. 아, 형, 뭐 머리가 이게 뭐 어려워요? 아, 저 김정민 형 저마린이에요. 전설의 판타 캐리고. 아, 예.
나 김캐리야.
아, 맞다. 형, 근데 캐리어가
저 캐리어 문제인데 캐리어 문제를 내가 맞추면 이거는 그 짜고 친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형 솔직히 몰랐잖아요.
형 눈만 껌뻑거리고.
아니지. 형 완전 눈물 껌뻑거려.
잠깐만. 야. 아니 김캐리한테 지금 캐리어 문제를 낸다는 게 그걸 내가 맞추면 아니 야 잠깐만 시청자 아니 잠깐만 잠깐만 정민아, 시청자들이 봤을 때 야 저거 짜고 친다 그런다니까 진짜.
아, 이 형 또 연기해. 나 진짜 시청자 여러분, 진짜 캐리어 연기 좀 맞춰보세요. 나 진짜. 여러분, 요즘 리얼리티 방송 이렇게 연기하십니다.
어?
네.
포지 더블넥이냐 더블넥 예.
그 포지에 따라서?
저 당연히 모르죠.
<laughs> 나도 모르겠네.
아, 형 뭐예요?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형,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제가 중요한 것도 아닌데.
저기가 죽이는
형이 그렇게
잠깐만, 야, 내가 중계했다고. 내가 지금까지 경기 몇 경기를 중계했니?
아니 형, 그래도 그렇게
어? 수천.
이건 엄청난 임팩트가
형 이 정도로 인상적인 경기가 어떻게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어요. 모든 네티즌들이 starcraft 그거 했던 사람 다 아는 건데.
아, 포지가 깨져요, 포지! 내가 사랑하는 포지.
근데 이게 문제가 많은 문제다. 모르죠 또. 기대도 안 돼, 진짜. <laughs> 진짜. 아니, 이 형은 기대가 안 돼. 아니, 세상에 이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문제가 잘못된 문제. 저랑 아무런 연관이 없는 말도 안 되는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그러니까 상황은 기억이 나. 근데 이게 누구 대 누군지는.
김규회.
누구?
김규회.
그런 선수가 있어?
야, 이거 진짜 너무한다.
3초 드립니다.
네, 네.
한때 육룡으로 이름을 떨친 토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김택용, 송병구, 허영무, 도재욱, 윤용태. 나머지 한 명은?
저기 김구현.
맞아요. 형 어떻게 알았어요? 나 까먹었어요. 형, 저 진짜 까먹었어요. 형, 역시. 역시.
아, 너랑 나랑 하나씩 맞췄다.
1대1, 1대1, 1대1.
하나씩 맞췄다.
똑같아, 똑같아.
이제 마지막이네?
온게임넷 스타리그에서 임요환 선수의 준우승 횟수는?
세 번.
오케이.
역시.
오, 틀렸어. 네 번이야.
네 번.
아, 네 번.
아, 형, 뭐 역시는 무슨. <laughs> 저는 아예 감도 못 잡아서 죄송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잠깐 헷갈렸던 게 뭐냐면,
저는 할 말이 없는데. 형 이렇게 멋있게.
아니, 이거는 내가 왜 헷갈릴 수밖에 없었냐면, 너 임요환의 3연봉의 임팩트가 너무 강해가지고 3이라는 숫자.
근데 진짜 웃기는 게 형이 얘기하기 전에 저도 찍으려고 하다가 3으로 찍으려고 그랬어요.
진짜?
찍을까 말까 했어요.
그래?
그러니까 저도 몰랐어요. 아니, 문제가 starcraft 상식이란 게 무슨 상관이에요? starcraft 상식 공부해오라고
아니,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게 뭐냐.
상식이잖아. 해설진들의 상식 아니에요, 이거는?
잠깐만.
해설을 하셨잖아요.
아니,
일반인들의.
상식이 아니라 이거 기억력의 문제지. <laughs> 잠깐만. 그리고 지금 정민이가 그러니까 정민이가 활약했을 때, 예를 들어서 정민이가 게임했던 거, 얘가 선수로 게임했던 걸 물어도 기억 못할걸?
저는 프로리. 네. 아, 저도 해요. 문제도 없어요? 저희 둘이서 해가지고 둘이서 형.
다섯 문제.
어? 그냥 당황하게 내경 해야겠네. <laughs>
몰아주기 하시죠. 마지막 문제로.
아, 있어?
헐?
<laughs> 너 그걸 자신 있다 이거냐?
재밌까?
아니요, 재미로 하는 거죠, 뭘.
콜!
오케이.
헐.
200, 200.
250. 200.
형 200, 200. 형, 저 김정민 starcraft에 대한 박사입니다, 여러분. 저 정민이에요. 저 여러분들, 저는 뭐 모르는 게 없어요. 250 뭐라 그랬어요? 나 못 들었는데 뭐라 그랬습니까? 뭘 했어요, 형?
250.
250, 250.
250.
아, 나 진짜 이렇게 내가
아니 물어볼 거면
아니 심지어 protoss 물어줬는데 형 뭘.
아니요, 형, 저는 가스까지 이거 맞습니까? 200, 200, 200? 아, 이거 모를 수가 없지.
안해 뒷담화. 뒷담화 안 해. 이게 뭐 이런 프로그램이 다 있어 이거. 무슨 공포 영화 찍는 것 같아. <laughs> 자, 지금 저는 캐 감독입니다. 스타리그 끝나고 저희가 뒷담화 장소로 현재 이동하고 있습니다. 뒷담화 장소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자, 일단 우리
네네.
김 기사,
네. 짜증나 죽겠습니다.
왜?
<laughs> 너무 멀어서.
<laughs> 우리 어디 가는 건데 지금?
<laughs> 네. 지금 저희 춘천으로 가고 있는데요. 아, 제가 내일 아침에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1시간 반 거리에, 아, 큰일 났습니다.
오.
지금 아침에 하스스톤 중계하러 가야 되는데.
이거 캐 감독의 한계인데? 왜냐면 지금 밖을 이렇게 찍고 있잖아.
네.
그러면 뭔가 전환이 돼서 우리를 잡고 해야 되는데.
아, 뭐 어설프게라도 그냥 돌려놓으면은 알아서 편집을 하겠죠.
<laughs> 자,
해줄 텐데 어차피. 예.
요즘 바빠서 우리가 아마 우리 나름 추측컨대 우리 스타 뒷담화 PD가 일에 지친 우리에게 낚시터로, 그 낚시터라는 것은 사실 낚시라는 게 어떤 그 여유를 즐긴다는 거라서 쉽지 않은 건데, 잠시 좀 한숨 쉬고 가라.
네. 네. 아, 그렇죠. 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오늘 낚시터 가서
네, 이미 저희가 낚시당했잖아요. 예.
정민이가 집에 갈 수 있을 때 첫 낚시에서 월척을 낚기를 바랍니다.
네.
춘천 가는 길. 야, 이제 시원하게 뻥 뚫렸다. 자, 이제 고속도로에 진입을 했습니다. 뻥 뚫렸는데요. 사실 요즘 그럴 때 있잖아요. 가끔 드라이브 하고 싶다. 시외로 좀 나가고 싶다. 근데 그거를 김정민과 함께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저도 거절하고 싶네요. <laughs>
<laughs> 자, 어쨌든 춘천 도착하고 네, 기분 좋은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짧지만
그렇죠. 빨리 가서 낚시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자, 기분 좋게 자, 후딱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이따 뵐게요.
진짜 가식의 끝인 것 같아 진짜.
닭도리탕 저런 거 주지 왜 이런 거 시켜요? <laughs> 와, 내가 했지만
와.
아, 이것도 연기했네. 아, 진짜 왜요? 왜요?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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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